안녕하세요, 모코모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코코님과 함께 액괴 배틀할까요?
그래, 배틀합시다.
배틀할 거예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. Go go! 일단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은 섞을 거랑 이거 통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리뉴, 그리고 물풀 두 개를 준비해줬고요.
그 다음 리뉴, 물풀,
저는 어쩔 수 없이 액괴를 준비해줬어요. 녹은 액괴. <laughs> 거의 녹은 액괴.
그리고 물,
마지막 물. 이렇게 해서 만들 건데요. 일단은 통을 가져옵시다. 자, 숟가락.
숟가락.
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. 물풀. 아, 각자 배틀이니까 아, 갈아서 합시다.
네.
자, 이제 만드시다.
네, 물.
오, 좀 나는 물풀 들어봐.
아, 나 좋은 방법 떠올랐다. 일단, 자, 일단 이걸 따줄게요.
물풀 들어봐. 아니, 각자 합시다.
그래, 각자.
<laughs> 각자. <laughs> 일단은 나는 통 두 개가 필요해. 난 통 두 개 필요해.
그러면 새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, 새거입니다.
저도 새거 있죠.
지금 뜨는 거예요.
<laughs> 지금 되는 거예요.
잊지 마세요.
여기가 코코님은 여기 제가 모코모코입니다. 헷갈리지 마십시오. 오우씨. 흘렀어요.
이 숟가락 한 분이 코코님이고, 이쪽에
제가 모코모코예요.
그냥 봐봐요. 통 차이가 나죠? 작은 통이 모코모코예요.
큰 통이 그 코코님. 물 어디서 물 뺐다.
자, 일단 야라뇨. 저희는 붕사가 없어서요. 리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주제는
느낌이 중요하죠.
흰색의 깨를 만들 생각이고.
저도 흰색 액괴를 만들 거예요.
근데 하나 망할 수도 있어요.
저도요. <laughs> 하다가 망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마지막 영상까지 꼭 보셔야 해요. 혹시 그냥 따라하셨다가 망할지 몰라요.
맞아요. 그냥 물풀을 이렇게 투하.
안 흘리네요. 자, 이제 물풀.
저는 리뉴 느껴.
아, 왜 안 되지? 끈적끈적 해야 되는데. 자, 이제 또 섞어줍니다. 오, 흘리네요.
저는 잘 안 보여요. 저는 이렇게 되었습니다.
저 이제 리뉴를 넣겠습니다. 안 따지는데요? 오, 됐다.
안 빠지는데요? 빠졌어요.
오, 리뉴.
손에 묻었어.
으! 안 되는데? 아, 왜 안 되지?
저도 안 됐어요.
망하고 있어요, 지금. 뭘 넣어야 할까요? 저 리뉴 더 넣어야 돼요. 더 넣었더니만 좋아지고 있어요, 지금.
진짜요?
네, 그럼 좋아졌어요.
저도 좋아졌어요.
아! 이게 더 괜찮습니다. 어차피 다 튀길 건데 뭐.
오, 진짜 이쁘지 않아요?
이렇게 써도 되나요?
네.
이렇게 써도 되나요? 저는 그럼 액괴 찬스를 쓰겠습니다.
근데 되게 많이 넣으면 안 돼요.
네.
저도 되게 조금 넣었어요. 손에 묻었어. 진짜 무섭다, 그거.
진짜 묻어요. 아, 어떡해.
여기 물티슈.
이게 초보 같은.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아!
진짜 무서워, 이거.
바삭바삭 소리.
<laughs> 손에 묻었죠?
이거 닦고 있는데 바삭바삭 소리가 나요.
그러게, 바삭바삭 소리 나네요.
자, 소리 들려드릴게요.
오!
저는 완성하고 있습니다.
저도요.
오, 잘 되고 있어요.
근데 양이 왜 이렇게 적으세요?
네, 모르겠어요.
양을 추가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?
네, 양을 더 추가할게요. 좀 이따. 완전!
완전 느낌 되게 좋아 보인다. 되게 쫄깃쫄깃해 보여요. 물풀 조금만 더 해주지. 이렇게 하면은 뭉치겠지요?
오, 잘 떼어져요. 그러니까 이제 짝풀 넣어줄게요. 또. 아우, 진짜!
그거 짝풀. 저희 짝풀로 오늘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.
물풀이 아닌 짝풀.
오.
일단 저는 손에 묻는지 안 묻는지부터.
확인. 하시게요?
네. 아, 묻긴 묻다. 느낌 되게 좋아요, 근데. 어? 어떻게 들어갔어? 이거 빼주세요.
나중에 얼굴 공개 영상도 찍도록 할까요?
아니요.
그럼 저만 공개할까요?
<laughs> 저 얼굴 공개한 적 있어요, 근데.
아, 진짜요? 그럼 저도 공개해도 될까요?
아니, 그게 아니라 나는 옛날에 그 이름 달랐을 때.
아, 저 지금 공개할까요?
아니요.
왜요?
안 되죠.
왜요? 여러분!
모자이크. <laughs> 아니요.
공개해드릴까요? 모자이크 하셔도 돼요.
안 돼요.
여러분, 안녕하세요. 나오나요? 나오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니, 하지 마.
나오나요? 이게 나오나요?
애기는 나오고 있어요. 어떡해. 진짜 묻었어.
그럼 저는 일단 아까 상태랑 그러게요.
뭔가 하얀 불로 만든 것 같아. 으악! 손에 묻었어.
오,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요?
물 올려줬어, 알아서.
바람. 와, 와, 와. 여러분, 제 얼굴입니다. 코코예요, 코코.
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얼굴 보였어요?
아니요.
보였잖아요.
안 보였는데요?
아, 진짜 그러면 안 돼요. 이게 이거 망쳐요.
그래, 모자이크 처리하세요.
모자이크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모자이크가 제가 잘 못해가지고.
아빠 찬스. 쓰실 건가요?
아빠 찬스를 안 쓰겠어요.
네?
자, 저 이거 편집할 줄 알아요.
편집하세요.
네, 모자이크 처리할게요.
오! 오, 잘 떨어져요, 약간.
제가 아는 언니가, 그 진짜 학원에 같이 다니는 언니가 저희 이름 똑같은 언니인데요.
최정원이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 친구가 있어요, 친구. 최정원이라는 친구가 있는데. 제 친구, 최정원이라는 애 있는데. 아니에요. <laughs> 원래, <laughs> 그걸 지금.
음악 틀어놓고 해야겠다, 이거. <laughs> 편집하는데 음악 틀어놓고 해야겠다, 이거.
그러세요.
근데 니는 왜 이렇게 많이 넣니?
이거 다 재료 사신 건가요?
네, 아까 전에 다이소에 가서 샀어요.
역시 다이소. 잘 맞아요.
다이소 되게, 되게 싸잖아요.
그렇긴 하죠. 아, 저는 안 좋아지고 있는 듯한데요? 물이 있어요, 약간.
묻어.
묻으세요? 그러면서 물풀을 왜 넣으세요?
물 나면 살짝 멈춰.
아, 저는 왜 안 섞일까요?
모르겠어요.
아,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?
닦아야 될 것 같은데.
아, 좋긴 좋은데. 약간 물이 있어요, 저한테.
리뉴 너무 많이 넣었어요. 리뉴 너무 많이 넣었어요.
그럼 안 좋아지나요?
몰라요? 좋아질걸요? 질 수도 있고 안 좋을 수도 있어요.
저는 좀 더, 아, 물풀을 넣어야겠군요. 근데 안 묻어요, 손에.
지금 11분 촬영했어. 이거 배속을 해야겠다.
아! 조용. 엄청 조용하네요. 그렇죠, 여러분?
저 다 됐어요. 거의. 됐다. 여러분, 저는 다 됐습니다. 진짜 잘했어.
되게 탱글탱글해요.
저는 미끌미끌해요.
<laughs> 이거 너무 많이 넣었어요.
저는 물풀을 너무 적게 넣었어요.
저 물 한 다 썼는데. <laughs> 한 통 아니네요. 전 되게 잘했어요. 손에 있는 거 다 끼워내요.
조금 물풀 넣었더니 물이 약간 사라지고 있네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떠보겠습니다. 아, 좋아지네요.
저요?
네.
왜? 진짜 잘 됐죠?
그렇긴 한데 저는 이 모양이 꼴입니다. 오, 근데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.
코코님이 다 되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코코님이 다 되긴 했는데 물기가 너무 많아요.
맞아요. 리뉴를 너무 많이 넣었어요. 여러분도 리뉴 이렇게 많이 넣으시지 마세요.
제 거 진짜 탱탱해졌는데.
조금 만져보시고 하세요. 만져보면서 하세요.
여러분 제 건 진짜 되게 쫄깃쫄깃한 느낌이면서 되게 탱탱해요.
저랑 비슷해요. 저랑 어디요?
난 다른데?
그러게요. 왜 되게 더 부드러워요, 근데.
근데 느낌 되게 좋잖아?
거품 되게 잘 낼 것 같아요.
여러분 느낌 되게 좋아요.
여러분 제가 어떻게 성공하셨는지 아시나요? 궁금하신 분은 구독 먼저 누르시고 하세요.
<laughs>
제가 말해드릴게요. 있잖아요.
아, 이건 제가 설명을 할게요. 이거 말하지 마세요.
액괴를 넣었어요.
아, 이거 설명을 했다니까요. 됐죠? 다 됐죠? 다 정리하고 맞춰줄게요. 정리부터 할게요. 이렇게 액괴를 다 만들었습니다. 오.
저는 듣고 있어요, 아직.
자, 이제 액괴를 만들어볼까요?
후이. 흐르기 짱! 짱!
자, 이렇게 돼 있죠. 깨끗해졌어요. 아, 물기가 왜 이렇게 많아요?
글쎄요. 근데 만지다 보면, 아, 이거 하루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?
그럼 물기가 더 생기지 않을까요?
아닐 수도 있어요.
여러분 제 거 되게 탱탱해졌어요.
저는 아니요.
액괴를 계속 넣어요?
이렇게 한 번만 넣으려고요. 근데 이렇게 두 번이나 하셨어요.
이 사람, 이분, 그 뭐, 코코님 액괴 진짜 많이 넣었어요. 지금.
그래서 그런지 되게 많아졌어요.
전 진짜 제 손으로 만들었는데.
정성이야. 근데
정성.
이름 뭐죠?
뭐야?
까먹었어. 그분.
누구?
이분. 이거 만든, 네?
모코모코? 모코모코.
아, 모코모코님은, 모코모코님도 액괴를 쓰셨잖아요.
아, 제가 아는 언니가 저보고 제가 액괴 그렇게 잘 만든다는데, 저 진짜 느낌 좋네요.
오, 박수! 너무 좋죠?
아니요, 저보다 안 좋은데요?
아, 그래요?
전 제게 더 좋아요.
그래요? 그럼 제게 더 좋아요.
여러분 누가 더 잘 만든 것 같이 보이는지 댓글 남겨주세요. 오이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신 분들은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셔야 돼요. 그건 필수예요, 필수.
종도 눌러주세요.
종종. 그리고 저희가 해주고 싶은 콘텐츠나 그런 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그러면은 안녕.
안녕.
손이 안 보여요. <laughs>